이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서 이제 돌아 나오고 돌파할 때 여기가 뭐라고 했어요? 상승 맥점이다 라고 했죠. 뭐 여기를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진입을 했을 경우 어떤 현상이 나오냐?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스토캐스틱 삼십 분 봉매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실전 차트를 보면서 대응하는 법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했지만 실전 차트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안 하면 음, 그림으로만 봤기 때문에 이게 이건가 저게 저건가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실히 실전 차트를 보는 거, 어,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어, 실전 차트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의 음, 삼십 분 봉이고요. 삼십 분 봉에 어, 요 밑에, 어, 요 밑에 보이는 요게, 어, 요게 이제 스토캐스틱, 그리고 이게 캔들이겠죠? 어, 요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들, 어, 요거를 보면서, 음, 일단 지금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어, 선이 하나죠? 어, 선이 하나고 기준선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기준선 매매부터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이, 어, 어렵지 않습니다. 기준선 매매 쉽잖아요, 그죠? 어, 기준선 매매 뭡니까? 어, 여기서, 어, 쭉 내려오다가, 그죠? 이거 실제 지금 차트입니다. 어, 뭐 어디 짜집기 한 거 아니에요. 음, 여기 밑에 내려올 때는 뭐다? 이럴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서 이제 돌아 나오고 돌파할 때 여기가 뭐라고 했어요? 상승 맥점이다 라고 했죠? 뭐 여기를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진입을 했을 경우 어떤 현상이 나오냐? 바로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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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기라고 한다면 여기서 딱 이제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라인인데, 자, 여기서 만약에, 어, 우리가 진입을 했다, 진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어, 뭐 얼마 많이 안 올라왔네, 그죠? 에이, 별로 안 올라왔어. 그래도 올라왔잖아, 그지? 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자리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몇, 얼마나 움직였습니까? 어, 이만 오천이백칠십에서 이만 오천삼백삼십삼, 아, 그러면 백 포인트 정도, 그죠? 어, 한 오십 포인트 정도 올라왔네. 오십, 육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면, 어, 일단 우리가, 아, 제가 사용하는, 음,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서는 일 포인트에 이십 달러 움직이니까, 그죠? 뭐 국내 증권사도 똑같겠지만, 어, 이십 달러 움직이니까, 어, 육십 포인트가 움직였으면 공공 십이, 어, 천이백 달러, 그죠? 천이백 달러인데 국내 증권사에서 사용했으면, 어, 증거금이 삼만 삼천 달러이기 때문에 삼만 삼천 달러 투자해가지고, 어, 삼만 삼천 달러 투자해가지고 만 이천 불 벌었으면, 어, 에이, 얼마 못 벌었네. 하지만, 음, 제가 사용하는 해외 증권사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사용하면 일 계약이, 예, 증거금이 천 달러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내가 투자한 금액의 두 배는 벌었다, 그죠? 두 배는 벌었잖아, 그죠? 이 정도의 움직임입니다, 그죠? 이 정도의 움직임이고, 어, 요건 이제 최근 거, 어, 최근 거 그냥, 어, 좀 변동성이 적은 데를 좀 잡아봤고, 두 번째를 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최근 게 여기네, 그죠?
여기서 이제 내려오는 자리죠. 여기 내려오는 자리는 여기는 아니고, 여기서 돌파하는 자리, 여기가 바로 어, 상승의 맥점이라고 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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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잖아. 그죠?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여기서 이제 변동성이 얼마나 움직이는지, 여기서, 여기서부터 어, 변동성을 딱 보면, 음, 이게 수익 구간이 아닙니다. 변동성입니다. 어, 최고점, 뭐 꼬리 달린 건 제외하고 몸통으로만 봤을 때는 요 정도 움직였네요. 그죠? 이만 오천이백구십구에서 이만 오천사백십육. 그러면 얼마에 움직였습니까? 어, 백십 포인트. 백십 포인트 정도가 움직였습니다. 백십 포인트면은, 백십 포인트면은, 음, 일, 일 포인트에 이십 달러 움직이니까 공공이이, 이천이백 달러, 이천이백 달러. 뭐 국내 증권사로 따졌을 때는 삼만 삼천 달러를 투자해서 이만 이천이백 달러 벌었으니까 별로 안 번 것 같지만, 해외 증권사 저처럼 엠티 파이브를 사용하면 증거금이 천 달러이기 때문에, 어, 두 배, 이 점 이 배, 어, 수익이 났다. 그죠? 천 달러 투자해서 이천이백 달러 벌었으면, 그죠? 어, 세 배인 거죠. 세 배, 세 배, 그죠? 이 정도 벌었다. 어, 이 정도도 뭐 나쁘지 않잖아. 그지? 우리가 손실 나는 게 문제지, 어, 수익 나는 게 적게 나는 게 문제입니까? 그죠? 그런 부분이에요. 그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여기서 쭉 올라왔을 때, 그죠? 올라왔을 때는 아니고, 그래서 깨고 내려오는 자리, 그죠? 깨고 내려오는 자리, 여기, 여기서 본다면, 자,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들어갔다가, 어, 내려오는 자리 여기잖아. 그죠? 여기까지 내려왔다 치고, 요거 이제 이만 오천이백육십이 포인트에서 이만 오천삼십육 포인트가 움직였습니다. 아, 요것 또한, 아, 이백삼십 포인트 움직였네. 이백삼십 포인트면은 사백, 사천육백 달러. 어, 해외 증권사 사용하면은 네 배, 네 배 이상 번 거잖아. 그죠? 어, 그런 거예요. 요 정도의 움직임이면 여러분들 나쁘지 않다. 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삼십 분 봉이기 때문에 삼십 분 봉은 일봉처럼 막 몇만 불씩 수익 나는 게 아닙니다. 그 대신 매매를 자주 할 수가 있죠. 어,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또 여기도 보면 여기서 또 올라온 자리죠. 여기, 여기, 여기. 깰 때가 아니라 깨고 올라온 자리, 요 자리잖아. 그죠? 요 자리에서 본다면 여기서부터 쭉 올라오겠죠. 그죠? 쭉 올라오면, 어, 여기는 얼마의 움직임이냐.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칩시다. 그죠? 여기가 다 먹는다라고 한다면 꽤 많이 됩니다. 그죠? 다 먹는다라고 한다면 꽤 많이 되지만 뭐 우리는 과장된 얘기는 안 하잖아요. 그죠? 어, 이만 사천삼백육십구 포인트에서 이만 오천이백구십사 포인트니까 거의 천 포인트야. 그럼 이만 불 수익 구간이 나오는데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다 먹어, 그지? 그럼 여기서 여기 올라오는 구간까지만 보자고. 여기 여기서 나온다고 칩시다. 올라가는 자리지? 이런 자리에서 나온다고 칩시다. 여기잖아, 그죠? 여기 정도면, 어, 이만 사천삼백육십구 포인트에서 이만 사천오백구십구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요것 또한 이백삼십 포인트. 그러면은 사만 육천 포인트, 육천 달러. 아, 네 배 이상 번 거야, 투자 금액이. 그지? 이런 식이에요. 어, 이런 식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어, 또, 음, 이런 자리죠. 요런 자리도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어, 깨고 내려오는 자리, 여기서 들어갔는데 다시 치고 올라온다. 다시 치고 올라온다. 이런, 이런 자리에서 이제 손절을 해야지. 여기 뭐 여기 들어갔다 이렇게 손절을 하는 거고, 손절 없는 매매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데에서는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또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이런 자리에서 깨고 내려온 자리에서 다시 끌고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또 손절해야지. 이런 자리에서는 손절해야 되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손절도 하고 수익도 내고 손절도 하고 수익도 내고 하면서 이 매매를 포기 안 하고 계속 이 매매로만 가면 여러분들은 어, 꾸준하게 수익이 날 거예요. 백 퍼센트 수익만 나면 여러분들 다 떼돈 벌지, 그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어, 기준선 매매, 기준선 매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이제 크로스 매매법에 대해서 또 실전 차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여러분들이 크로스 매매도 공부하고 지금처럼 기준선 매매도 공부를 하다, 한 다음에 나한테 맞는 게 뭐가 있을까? 이 타점이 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한테 맞는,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어, 손절을 덜 할 수 있는, 손절을 좀 더, 어, 적은 손실을 보고 손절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뭔지 두 개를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기준선 매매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크로스 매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어, 요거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크로스 매매도 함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